화이팅. 난 늘 지각 직전에 등교했지. 익사이팅했어.
왜? 무슨 일 있어? 승급 심사 결과를 보고하러 온 거지? 응. 여전히 딱딱한 얼굴을 하고 있네.
이 얼굴은 타고난 거야. 아무튼 다시 만나서 반가워, 정미야. 잘 지내고 있었어?
지금 내 안부를 물을 때야? 너야말로 괜찮은 거 맞아? 이야기 들었어. 불바다가 된 강남에서 싸우고 있다면서? 왜 너 같은 애가 그래야 하는 거야? 어른들은 대체 뭐하고 있는 거냐고.
납득이 안 가는 건 나도 마찬가지야. 하지만 불평은 나중에 해도 돼. 지금은 싸워야 할 때야.
정말 말 잘 듣는 애라니까. 애면 애답게 우는 소리도 좀 하라고. 도망도 좀 치고 말이야.
할 거야. 모든 게 끝나면 말이지. 하지만 지금은 싸울 거야. 소중한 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말이지. 차원종과도 납득이 안 가는 어른들과도 싸워서 이겨 보이겠어.
애늙은이.
그렇게 애늙은이 같나? 내가?
그래, 넌 완전 애늙은이야. 정말 재미없어. 됐으니까 가서 계속 싸움이나 해. 그 대신에 죽지는 마. 죽지 말고 돌아와서 나한테 우는 소리 해. 들어는 줄 테니까 말이야.
어, 그럴게. 고마워, 정미야.
됐어, 애늙은이. 그럼 다음 승급심사의 과제를 전달할게. 볼 일이 있으면 빨리. 네 번째 승급심사 과제는 미궁 탐색이야. 들은 적이 있을지도 모르지만 현재 학교 내부에 공간 왜곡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 학교에 나타났던 차원종들의 영향으로 말이야. 그것을 클리어하고 돌아오는 게 이번 과제야. 클리어한 뒤에는 강남에 있는 유정 씨한테 돌아가서 보고를 해.
알겠어. 정미야, 그럼 난 이만 가볼게. 나중에 또 학교에서 보자.
그러든지 말든지 가서 어떻게든 좀 해봐. 작전 개시. 적을 선발합니다.
무릎 꿇어! 거기다! 거기다!
쏴야 할 놈이 어디 있습니까? 어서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집중 포화! 무릎 꿇어! 집중 포화!
실수로 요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 초연 냄새가 향기롭습니다.
충전 완료! 발사! 짓눌러 주겠어! 무릎 꿇어! 집중 포화!
초연 냄새가 향기롭습니다. 초연 냄새가 향기롭습니다.
특경대 일동
무릎 꿇어! 거기다!
무릎을 다쳐서 포기합니다. 어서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실수로 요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
충전 완료!
실수로 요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
버스 폭격다! 집속탄 생성! 전자의 폭풍이다! 결기의 전개! 집중 포화! 무릎 꿇어!
어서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야! 무릎 꿇어! 거기다!
초연 냄새가 향기롭습니다.
나와 춤을 추고 싶어?
비트 강화! 결기의 저속탄 생성! 충전 완료! 캐논 발사!
나와 춤출 수 없어.
이 정도쯤이야.
신속 정확이 내 좌우명. 안전? 그건 뭐지? 굿바이. 그리고 good luck.
희망을 잃지 마라. 승급 심사의 과제를 무사히 클리어했구나. 수고 많았어. 이제 남은 과제는 하나뿐이야. 큐브의 클리어. 그게 네 마지막 과제가 될 거야. 곧 큐브의 수리가 끝날 거야. 잠시만 기다려주렴. 김희정이 말도 안 돼. 어떻게 이런 일이...
왜 그러시죠, 언니?
지금 막 본부에서 연락이 왔는데 수리가 끝난 줄 알았던 큐브가 다시 폭주하기 시작했대. 폭주의 결과 큐브 내부에서 검은양 팀의 입체 영상이 무한정으로 증식하고 있다고 하고.
저와 우리 팀을 기반으로 한 그 입체 영상 말이군요.
그래, 이대로 가다간 과부하로 큐브가 폭발해버리고 말 거야. 게다가 큐브의 입체 영상은 차원 압력 발생 장치를 이용해서 구현돼. 즉, 많은 입체 영상이 출력될수록 내부의 압력은 커진다는 뜻이야. 저런 상태에서 큐브가 폭발하면 응축된 압력이 한꺼번에 일대를 덮치겠지. 본부는 그렇게 되기 전에 큐브를 자폭시키려고 하고 있어. 지금 저 많은 입체 영상을 처리할 만큼 여유가 있는 클로저 요원도 없으니까.
언니, 저를 보내주세요. 제가 놈들을 모두 처리한다면 큐브가 원래대로 돌아올지 몰라요.
뭐? 너무 위험해. 놈들은 지난번보다 더 강해져 있을 거야. 게다가 그 숫자도 엄청날 거고.
그 개체는, 그녀는 제 자신의 나약함이 낳은 존재예요. 그렇다면 제 손으로 쓰러뜨리지 않으면 안 돼요. 그녀를 직접 쓰러뜨려야만 진정한 의미로 승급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아, 너도 은근히 고집불통이라니까. 좋아. 그렇게까지 말한다면 허락해줄게. 다만 아주 길고 힘든 싸움이 될 거니까 각오해. 본부에는 큐브의 파괴를 잠시 보류하라고 내가 전해놓을게. 이게 네 마지막 승급 심사의 과제가 될 거야. 부디 방심하지 말고 적을 쓰러뜨리고 오렴.
알겠습니다. 큐브로 출동하겠어요.
부디 무사히 돌아와요.
작전 개시. 적을 섬멸합니다. 충전 완료. 캐논 발사! 집속탄 생성! 결계 전개! 집중 포화! 전자의 폭풍이다! 무릎 꿇어! 집중 포화! 얏! 핫! 얏! 얏! 차! 무릎 꿇어! 집중 포화! 거기다! 결계 전개! 후퇴 동작!
차! 집중 포화! 위상력 개방! 비트 강화! 짓눌러 주겠어! 무릎 꿇어!
예상대로군.
강남을 지킬 수 있는 건 이제 우리뿐이에요. 해냈구나. 정말 잘했어, 슬비야. 네 덕분에 큐브는 안정화됐어. 물론 점검과 수리 때문에 당분간은 사용할 수 없겠지만 현재로서는 별 문제가 없어 보인다는구나. 그리고 기쁜 소식이 있어. 본부에서 네 공로를 인정해서 2차 승급을 허락했어. 이걸로 너는 정식 요원이 된 거야. 축하해.
그렇군요. 정식 요원이 된 거군요.
어? 왜 이렇게 반응이 싱거운 거야? 좀 더 기뻐할 줄 알았는데.
기쁜 마음이 없는 건 아니지만 그보다는 책임이 느껴지네요. 정말 저한테 정식 요원의 자격이 있는 건지도 아직 잘 모르겠네요.
그렇게 생각할 거 없어. 너라면 잘 해낼 수 있을 거야, 슬비야. 지금까지 널 관리해온 내가 하는 말이니 틀림없어. 그러니까 자신을 가지렴.
네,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고마워요, 유정이 언니.
<laughs> 이제 겨우 기뻐하는구나. 자, 이제 정식 요원이 됐으니 새로운 스킬을 사용할 수 있게 됐을 거야. 새로운 스킬들을 활용해서 앞으로의 작전에도 충실히 임해주길 바랄게. 그리고 다시 한번 축하해, 이슬비 정식 요원. 앞으로도 함께 열심히 작전을 수행하자.
<laughs> Yes!
단골 술집도 이제는 못 가겠는데.
작전 개시. 적을 섬멸합니다.
눈 깜짝할 새! 공간 압축 개시! 탄환 발사! 별빛 전개! 눈 깜짝할 새! 무릎 꿇어! 전자의 폭풍이다! 집중 통과! 핫! 거기다! 무릎 꿇어! 야! 눈 깜짝할 새! 얍! 공간 압축 개시! 탄환 발사! 무릎 꿇어! 예상대로군.
강남을 지킬 수 있는... 돌아왔구나. 상황을 보고해줘.
생각했던 것보다 상황이 심각했어요. 어지간한 재난 영화보다도 처참한 광경이었어요. 학교뿐만이 아니라 강남까지 이렇게 만들다니. 차원종들을 용서할 수 없어요.
분한 건 나도 마찬가지야. 하지만 감정에 너무 휘둘리지는 말자. 임무에 지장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넉넉히 있을 시간이 없구나. 곧바로 다음 작전에 관한 브리핑을 시작할게. 김유정이에요. 네가 정찰을 다녀온 사이에 김기태 요원을 만나서 이야기를 나눠봤어. 일단 왜 출동을 안 하는지 물어보고 어서 출동해달라고 요청을 했지. 그런데 귓등으로도 안 듣더구나. 내 관리요원 등급으로는 A급 요원인 자신의 임무에 간섭할 권한이 없다면서 말이야.
저뿐만이 아니라 언니한테까지 슬슬 저도 화가 나려고 하네요.
화내지 마. 난 괜찮으니까. 콧대 높은 윗사람을 상대하는 게 이번이 처음도 아니고. 아무튼 이유가 뭐든 간에 상황이 이 지경이 됐는데도 출동하지 않는 건 클로저로서의 자각이 부족하다고밖에 볼 수 없어. 하지만 지부장이 체포되는 바람에 지휘체계가 엉망이 된 데다가 데이비드 국장님도 지부장 체포건으로 신서울을 떠나 계셔. 즉 현재로서는 A급 요원인 김기태 요원을 문책하거나 견제할 수단이 없다는 뜻이야.
그럼 김기태 요원님의 만행을 저대로 방치하실 생각인가요?
당분간은 그럴 수밖에 없겠어. 하지만 그것도 오래가지는 않을 거야. 내가 강남 사태를 보고하자 데이비드 국장님이 직접 이곳으로 오겠다고 하시는구나. 머지않아 당도하실 예정이야. 그때까지는 김기태 요원이 마음대로 하게 놔두자꾸나. 우리들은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하고.
알겠습니다. 임무에 집중하도록 할게요.
다음 임무를 하달해주세요.
그럴게. 현재 강남 광장 인근에는 불길이 걷잡을 수 없이 번지고 있어. 지금도 계속해서 건물이 폭파되고 있고. 분석 결과 폭발과 방화를 주도하는 차원종이 광장 인근에 있는 모양이야. 네 다음 임무는 놈을 처치하는 거야. 자, 그럼 이 길로 다시 한번 강남 광장으로 향해서 폭발을 주도하는 차원종을 처치하고 와주렴. 건투를 기원해요.
작전 개시. 적을 선별합니다.
집중 포화! 핫! 집속탄 생성! 눈 깜짝할 새! 탄환 발사! 얏! 집중 포화! 결계 전개! 무릎 꿇어! 집중 포화! 핫! 공간 압축 탄환 발사! 상위 차원종 결계 전개! 훈련소만 한다면 이길 수 있어. 무릎 꿇어! 전자의 폭풍이다! 작전 지역 이동합니다. 무릎 꿇어! 집중 포화! 탄환 발사! 무릎 꿇어! 전자의 폭풍! 공간 압축 개시! 결계 전개! 생성! 눈 깜짝할 새! 예상대로군.